이번에는 온라인 예심에서 합격하신 분입니다. 자, 이 팀은요 유일하게 부부 참가자고요. 저희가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일단 아니 두 분이 한 무대를 너무나 멋지게 꾸며 나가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한편으로 좀 너무 부러웠거든요.
자, 원충현 신선아님 어디 계시죠?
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부 팝페라 가수 원충현
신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진짜 신선합니다.
자, 두 분 팝페라 부부시면은 이제 본인의 파트가 어떻게 되시죠?
네.
어, 저는 테너 파트입니다.
와, 너무 좋아.
테너고요.
네, 저는 소프라노입니다. 네, 소프라노.
와, 테너와 소프라노의
네.
그냥 천생연분이네요.
만남입니다.
아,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궁금한 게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어, 저희가 한양대학교 성악과를 다니고 있는 중에 이제 동기로 만났습니다.
네네.
네.
동기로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씨씨입니다.
씨씨.
네.
와.
아니 저는 사실 이렇게나 대단하신 두 분께서 저희 태군 노래자랑 지원하신 이유를 좀 듣고 싶은데요.
요즘 팝페라 쪽에 굉장히 유명합니다. 태군 노래자랑이.
네, 맞습니다.
네. 이쪽까지 벌써 소문이 막 돌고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있어서 저희가
네.
차렷!
예.
경례 배꼽 인사!
예.
아, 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큰 점수를 드릴 수 없다라는 거.
영희, 영희 누나가 심사위원입니다.
예. 아니 근데 이제 어쨌든 이 두 분께서 이제 어려운 거, 발걸음을 해주셨으니까요. 예심곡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어, 전 너무 감동을 받아서 사실 여기 계신 분들 앞에서 우리가 조금만 저희가 좀 청해 드릴 수 있을까 해서.
아, 그러면 조금만 어떻게 들려드릴까요?
네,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 너무 감사하죠.
네. Time to, time to say goodbye.
Say goodbye, paese che non ho mai veduto e vissuto con te, io con te.
Paese che non ho mai adesso.
이야!
이야,
저희가 살짝 안 맞았네요. 네. 네.
깜짝 놀랐어요. 네, 선곡이 너무 궁금합니다.
자, 예, 제일 궁금해요.
네, 소향님이 불렀던 바람의 노래. 네.
와,
아, 네, 좋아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와, 나 지금 제목만 들었는데 다리 힘 풀렸어.
<laughs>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아, 진짜 힐링 되는 것 같다. 와, 미치겠다.
나의 작은 지혜로는 할 수가 없네. 내가 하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사랑하겠네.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와, 오.
야! 구십칠 점 팔팔육 점으로 팝페라 부부가 일 등의 자리로 올라갑니다.
하이파이브 깜짝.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만에 왕자가 바뀌었습니다.